저 쓸 때 코넬 쓸게요 했다가 정말로 미국말로 쌍욕 먹었어요, 저는. 니 같은 애가 들어갈 수 있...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은 이제 시즌이 시즌이니까 UC 얘기 한번 해보려고 UC 자료들을 어, 그동안 막 모아놨던 것, 또 우리 이런 쪽에서 일을 하다 보면은 이런 또 기사들도 많이 보이게 되고 또 찾게 되고 해서 어, 여러분들이 유씨를 apply를 할 때 이런 부분에 좀 관심을 가지고 하는 정도는 해야 되지 않겠냐. 어, 프로 수준으로 하지는 않더라도 준 프로급이 되려면 요 정도는 기본이지 않냐 알고서 하셔야 된다는 생각에 자료를 좀 찾아왔습니다. 한번 살펴보고 여러분들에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출발. 자, 작년에 나온 기사를 먼저 한번 읽으면서 출발을 해볼까요? 이게 여기 빡 보시면은 유씨가 이게 이게 제목을 빡 보면은 무슨 말이냐면은 이 California First Years Out of State Decline. 그러니까는 캘리포니아에 들어오는데 주정부의 지원을 받는 주립들은, 캘리포니아 주립들 같은 경우는 주에서 돈을 받기 때문에 필수 조건이 뭐야? 주민들, 주에 사는 거주자의 흡수율이 막 구십이 퍼센트, 구십삼 퍼센트 이렇게 된단 말이야. Out of state. 그러니까 나머지 사십구 개 주 외부에 사는 인들, 외지인들 받는 거, 그 다음에 international 학생들, 해외 어, 거주자들 받는 것은 나머지 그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자리를 주고서 어, 뽑는 것이단데 그게 더 줄었대. 작년에 줄었어. 그 전까지는 사실 그 전 기사들 보신 분들 알겠지만 올라가고 있었거든. Out of state들이 그래도 어, 좀 대우를 받다가 작년에 빡 in-state를 더 챙겨라 라고 바뀐 내용이야. 이게 왜 이렇게 됐냐는 이 기사글을 보시면서 어, 다음 기사를 막 보면은 이게 이게 엘에이 타임즈에서 냈던 그때 고맘때쯤에 한 시월달 기사인 것 같아요, 여러분. 그래서 UC admits record number of Californians, 가장 많은 캘리포니아 주민을 흡수를 했고 어, 가장 낮은, 엄청 낮은 out of state 학생들을, 주 외 외지인들을 합격을 시켰다 해서 여기서 이제 기사를 쭉 보다 보면은 유씨엘에이하고 버클리가 그래도 acceptance가 제일 낮으니까 이들을 봤을 때는 구 점 오 퍼센트 이천팔 년에서 이십일 년 기준으로 이십사 퍼센트로 올랐다는 거야. 뭐냐면 non-residents among undergrad, 학부생들 중에 캘리포니아 안 거주자의 비율이 구 점 오에서 이십사 퍼센트까지 올랐던 거야. 근데 그거를 다시 이십이 년도에 빡 내리는 현상이 일어났다는 거지. 요거를 보면은 왜 그랬냐니까 압박이 좀 있었다라는 기사를 쓰신 어, 포브스 신문지에서 찾아온 건데 이게 뭐냐, 무슨 압박? In-state를 캘리포니아 주민을 더 받아라라는 학교들의 압박이 있었다. 그러니까 이게 주지사님께서 공약을 한 거야. 언제? 이십일 년도에 필 킹님께서 Financial State 캠페인을 해가지고 어떻게 했냐면 UC 학교들의 더 지원금을 늘리겠다 하면서 오월에는 개빈 뉴섬 형님께서의 전체 버짓을 increase를 하겠다. 유씨에 대한 increase를 하겠다. 그런데
아,
아이고, 감사합니다. 좀 일찍 확인을 해가지고 새벽에 문자 보내드린 것 같아요. 누구세요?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드려요.
아, 너무 축하드.
네, 오늘 정말 태어나서 제일 기분 좋은 날인 것 같아요.
아, 참.
네, 여보세요, 선생님.
아, 어머니 안녕하세요.
네, 어머, 선생님, 감사합니다.
어, 내 추측이지만 이게 이런 식으로 조건을 걸면은 주에서 원하는 것은 뭐야? 주민 흡수를 올려라. 내가 주민표 받고 당선된 또 governor 아니겠어? 내 governor 주지사님께서는 그러니까는 지원금 할당을 많이 해줄게. 주민 흡수율 늘려. 자꾸 바깥이나 여기서 말하는 international들이나 외부인들을 자꾸 받지 마. 왜냐하면 UC 입장에서는 세일을 안 해줘도 되거든, 원칙상. 근데 캘리포니아 주민을 유씨가 받을 경우에는 뭐 한 오분의 일 정도 이십 퍼센트만 내고요. 팔십 퍼센트 세일을 한단 말이야. 팔십 퍼센트 날리고 이십 퍼센트만 내고 다니면 되는데 운영이 안 되는 거야. 힘이 없는 거야. 돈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외지인들을 받아. 얼마? 이 세일 빵원. 그러니까 십 원까지 다 받아서 이렇게 학교가 좀 운영이 돼. 요런 입장이라서 international 비율과 out of state 비율을 계속 올려왔는데 요번에 주지사 형님께서는 할당 많이 해줄게. 그거 이제 줄여. 정말로 제목 그대로 주립학교에 맞는 주정부 지원금 많이 쏴줄 테니까는 in-state 연락 받아 해서 어떻게 해서 아까 기사 처음에 보니까는 record number, 가장 많은 이 숫자의 주민을 흡수를 했다. 그래서 올해도 이 갑자기 주지사님이 법을 바꾸거나 주민이 이게 뭔가 바뀌지 않는다는 해서 작년부터 흘러온 트렌드대로 캘리포니아에서 캘리포니아 유씨를 가기에는 조금 더 무난해졌고 외부에서 뚫고 유씨를 들어가는 거는 조금 더 걸어 잠그고 플레이해야 돼. 왜? 유씨들은 이제 돈이 생겼거든. 주에서 나라 돈을 주니까 그게 더 편해. 이들은 큰 청크를 빡 받아가지고 학교 운영하는 게 좋고 학생들은 본인들의 원래 목적대로 주립대학을 주민을 위한 학교로 원래의 설립 목적대로 다시 돌아가고 있는 트렌드가 올해도 연결되지 않겠나 뭐 이런 생각이 있습니다. 이런 페이지 본 적 있나? 유씨는 이런 통계들 잘 만들어 주는데 그런 것들 잘 보시고서 공부를 좀 하면서 가면 좋은데 이 차트는 뭐냐면 trans 여기 transfer도 있고 어, 모두 다 있는데 freshman 일 학년, 우리 지금 학부가 제일 관심이니까 어, transfer 관심 있는 분들은 transfer도 눌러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빡 보면은 전체 지원자, 합격자 뭐 이렇게 나누는 거야. 그래가지고 인종별로 이렇게 쭉 보면 어떻게 돼 있어요, 여러분? Asian 해서 여기만 볼까? 자, 지원자의 Asian의 비율은 어떻게 돼? 거의 이십칠 퍼센트, 이십팔 퍼센트 계속 올라가지. 그런데 놀라운 거는 뭔지 알아? 요 아래 이거 이건 뭐야? 합, 합격자라 그랬잖아. 합격자는 누가 제일 많이 합격받을 것 같아요, 여러분? 캘리포니아들은 백인은 이십오 퍼센트에서 지금 십구 퍼센트로 줄여오고 있어요. 요, 여기가 이십, 이십이 년입니다, 여러분. 요거 헷갈리면은 요렇게 요쪽 요쪽 축이 이십이 년, 요쪽 축이 십사 년. 지난 한 팔 년 동안의 표를 보여주고 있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요대로 내리면 되는구나. 빡 내리니까 Asian들의 합격생은 어떻게 됐어? 삼십일 퍼센트, 삼십. Asian이 제일 많이 들어가, 캘리포니아 학교들은. Asian들이 제일 많고 백인들이 십구 퍼센트, 그 다음에 국 international 이게 돈이 되니까 state 비율을 받지만 이게 international 외부인들을 좀 받아야지 이게 세일 안 받고 오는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하지만 십오 퍼센트, 십사 퍼센트 이렇게. 이게 거주 지역은 아닙니다, 여러분. 그냥 국적과 인종을 따지는 거라서. 그 다음에 African American 흑인들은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조금씩 늘었고 어, 아메리칸 인디언들은 너무 소수니까는 불편. 히스패닉들은 이십이 퍼센트에서 이십칠 퍼센트 늘지. 그러니까는 주민 흡수율을, 그러니까 주민이 뭐야? 히스패닉 계통, 라티노 계통하고 아시안들이 많으니까 Californian들은 이 비율이 대충 합치면 뭐지? 육십 퍼센트 육박하지. 삼십일 퍼센트랑 이거, 이거 막 육십 퍼센트 육박하지. 그리고 백인 이십 퍼센트. 요렇게 하면은 거의 다 되는 거야. 자, 그런데 실제로 이제 그거는 합격을 준다는데 다 오진 않으니까 실제로 여기는 enroll했으니까 뭐냐면 진짜 입학한 사람들의 수, 진짜 다니고 있는 사람들의 수를 보면 아시안들은 삼십팔 퍼센트입니다. 요거 차이 보이니? 합격을 준 거는 삼십일 퍼센트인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 합격은 저 비율 위에 거에 맞춰서 뿌렸는데 실제로 오고 나니까는 합격을 준 아시아계 애들 예를 들어서 삼만 구천 개 중에 만 팔천 명은 오케이 가겠습니다 회수를 했어. 그래서 결국에는 일 학년 구성원을 다 보고 나니까는 삼십팔 퍼센트가 아시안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합격의 비율은 삼십일 퍼센트를 줬어도 빠질 사람 빠지고 뭐 다른 인종들이 덜 오는 거지. 그렇게 됐는데 인터내셔널, 우리 한국에서 원서 쓰는 학생들을 위해서 인터내셔널은 합격을 지원자 수 대비 십사 퍼센트를 주면 오는 사람들은 실제로 구 퍼센트 정도가 오더라. 요런 거 전체 일 학년 전체 인구수의 구 퍼센트가 결국에는 어, 인터내셔널로 구성이 되더라. 요런 느낌이야. 인터내셔널이 뭐 유럽 사람, 심지어는 캐나다도 인터내셔널이야. 남의 나라니까 미국 아니니까 붙어 있어도 일본은 일본이고 한국은 한국인 거 마냥 어? 뭐 예를 들어 한국과 중국이 붙어 있다고 한국이 중국은 아니 그런 식으로 캐나다는 남의 나라잖아. 그래서 인터내셔널을 친단 말이야. 어우 숨차. 그래가지고는 구 퍼센트, 실제로 입학생은 구 퍼센트가 들어가 있다. 근데 아시안들은 상당히 많이 accept를 하는 거지, 뿌린 거에. 히스패닉도 볼까? 어, 히스패닉들은 이십칠 퍼센트를 admit를 주면 거의 오는 사람도 수용을 해. 회수, 이 회수율, 일드도 이십칠 퍼센트 정도가 온다. 요런 통계들이 있습니다. 백인들도 십구 퍼센트 합격을 주면은 십팔 퍼센트 그런데 아시안들은 삼십일 퍼센트 삐끼, 전체 원서 비율의 삼십일 퍼센트 받는데 삼십팔 퍼센트나 accept를 하니까는 더 많은 사람들이 유씨를 어떻게 해? favor 하는 거지. 더 선호한다. 요런 통계들도 있어. 버클리만 따로 보고 뭐 엘에이만 따로 보고 요런 거 눌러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궁금하시면은 어, 들어가서 하나씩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요 비디오 아래에 그 좋아요 버튼 있잖아요. 이런 좋아요를 딱 누르고 아래 설명글 거기에 보면 링크 넣어드릴 테니까 그냥 후루룩 내려가면 아우 치사해. 내려가는 김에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링크도 한번 보시고. 자, 감사합니다. 아, 이게 아쉽게도 카메라에는 이 빛 때문에 그런가? 아, 어저께 집 앞에 가게 가가지고 핑크 모자를 새로 샀거든. 아, 나 <laughs> 여러분들 그 같은 고민이신 분들 있겠지만 난 대가리가 좀 커. <laughs> 대두 전문 용어 대가리 되겠습니다. 머리가 너무 커가지고 이게 웬만한 모자들은 이 깊이가 안 맞는 거지. 그래가지고 요 깊이가 맞고 요 넓이 얼굴에 이게, 이게 넓어요, 얘가. 그래가지고 그거에 맞는 모자 찾기가 진짜 힘든데 간만에 빡 찾아가지고 근데 이쁘게 핑크색 모자 썼는데 화면은 흰색으로 나와서 조금 아쉽기는 하나. 남자는 핑크. 여러분들 공부 열심히 하시고 쌤 다음 시간에 올게. 그때 또 만나. 바이바이.